안녕하십니까? 최정욱 소믈리에입니다. 저는 그 한국 와인 소개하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고요. 광명시청에서 주무관으로 근무하면서 광명동굴 와인 연구소장으로 한국 와인을 소개하는 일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오늘은 한국와인생산협회 총무이사로서 인사를 좀 드립니다. 한국의 와이너리들이 많이 있고요. 한국에서 와인을 만드시는 분들이 모여서 한국와인생산협회라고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와인생산협회는요, 한국 와인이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주류에서 과실주가 아니라 과실을 파쇄 발효해서 만드는 진짜 와인들, 포도뿐만 아니라 사과나 다른 과실들을 사용해서 만드는 와인을 만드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한국와인생산협회에서 2020년 여러 가지 그 힘을 모아서 한국 와인 소개하는 행사들을 많이 기획을 했고요. 그 일환으로 한국 와인 포럼, 한국 와인의 밤, 한국 와인 시음회, 품평회를 진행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한국 와인 품평회는요, 한국와인생산협회 주관으로 한국 와인에 대한 이해가 높은 소믈리에와 와인 전문가들이 모여서 출품된 80개 이상의 한국 와인들을 관능평가를 통한 점수를 냈고요. 점수에서 상위에 든 와인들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90점 이상의 와인이 14와인이 나왔고요. 89점, 88점에 해당하는 와인들이 나왔습니다. 아마 언론을 통해서 저희가 발표를 해드릴 것 같고요. 매년마다 KY 포인트라고 하는 점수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와인 품평회를 2020년 11월에 진행을 했고, 원래는 12월 14일 날 한국와인 포럼과 한국와인의 밤이라고 하는 행사에서 한국와인 시음회와 함께 진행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단계 상승으로 인해서 2021년 2월 달로 연기됐다가 3월 달로 다시 연기됐다가 집체 행사가 어렵다라는 판단하에 저희가 그 한국 와인을 소개하는 영상 촬영으로 대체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 행사는요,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유통공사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이 됐고요. 앞으로 소개될 와인과 와이너리 소개에서 그 지원을 받아서 진행됐음을 밝힙니다. 한국의 와인들과 와이너리들은 분명하게 한국의 와인을 만든다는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와인 생산자들이 만들고 있고요. 대략 우리나라에 180여 곳의 와이너리가 있고, 400개 이상의 와인 제품이 생산되고 있다라고 소개를 드립니다. 한국 와인은 그 풍토와 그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서양 와인과는 뚜렷이 구별되는 특성이 있고요. 아시안 와인이라는 카테고리로 이해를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서양 와인들은 서양의 음식들, 오븐에 굽거나 이렇게 팬에다가 지지고 볶은 요리들이 많은 음식에 어울리는 것이 서양의 와인들이고요. 우리나라 와인과 일본 포함한 인도네시아나 발리의 와인들은 아시아 음식들하고 잘 맞는 와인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후와 토양이 다르기 때문에 서양의 와인과는 다르지만 뚜렷하게 특성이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북쪽에서부터 남쪽 끝까지 제주도에 이르기까지 많은 와이너리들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과실과 그에 준하는 열매를 발효해서 만든 발효주고요. 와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와인을 즐겁게 마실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소개될 와인, 한국의 와인과 와이너리 영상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기회가 되는 대로 한국 와인은 온라인 판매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정보 전달에 대한 내용이 좀 많지만 관심을 가지고 봐주신다면 한국 와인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넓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국 와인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